한덕수 국무총리는 십이월 팔일 대국민 담화를 통해 비상계엄 사태로 초래된 혼란에 대해 깊은 책임감을 표명하며 민생 안정과 국정 공백 방지를 위한 정부의 노력을 약속했습니다. 한 총리는 국가의 안위와 국민의 일상이 흔들림 없이 유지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내수 부진에 따른 서민들의 고통이 적지 않습니다. 경기 하방 위험 확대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국제 정세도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미 동맹을 굳건하게 유지하면서 한미일 안보 협력을 강건하게 유지하는 것이 매우 크고 중요한 과제입니다. 비상경제 대응 체계를 강화하여 금융, 외환시장의 위험 요인을 면밀히 점검하고 신속하게 대응하겠습니다.
또한 한 총리는 국민의 생활이 혼란과 갈등으로 무너지지 않도록 정부와 여당이 지혜를 모아 모든 국가 기능을 안정적으로 운영하겠다며 야당의 협조도 요청했습니다. 정부가 먼저 몸을 낮추고 협조를 구하겠다며 여야 협치를 통해 예산안과 부수법안 통과의 필요성을 언급했습니다. 한 총리는 국민을 향해 우리는 그동안 많은 고난을 슬기롭게 극복해왔다며 이번 사태도 국민 여러분의 힘과 지혜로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격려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내와 중용이 절실한 시기라며 국민의 단합된 힘을 호소했습니다. 팍스경제티비였습니다.